아, 이곳은 군산입니다. 군산에 근대 역사박물관이 있는데요. 이곳 좀 보세요. 이 건물이요. 옛날에 일제시대 때 그대로의 모습이고요. 이 건물은 어, 세관 옛날의 세관의 모습입니다. 아, 물론 여기는 지금 휴관이 돼 있고, 아, 아 코로나 때문에 이제 휴관이에요. 근데 건만 일단 볼까요? 가요 이렇게 보세요. 좋습니다. 아, 이 완전히 옛날 일제 때 지어진 건물이에요 그대로 남아있네. 음, 여기 이렇게 뭐라고 써있냐면 옛 군산 세관. 옛 군산 세관. 여기가 바로 옆이요. 저쪽이 바다예요. 저쪽이 바다. 바다고 이것도 지금 박물관인데 휴관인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근데 박물관이 생긴 게 어떻게 생기는 무슨 군함처럼 생겼어요 겉으로 보면은 제가 저쪽에 가서 한번 찍어 볼게요. 왜 약간 달부지소달부지아 코로나 때문에 거제도 o 코비드 19. En fait, le musée de l'histoire moderne, le musée de l'histoire moderne de la Corée est momentanément fermé en fait à cause de Covid. Voilà, le bâtiment, en fait le musée de l'histoire moderne à Gunsan, on est à Gunsan, ressemble à un bateau militaire. 아, 좀 궁금하네요. 아, 혹시 도착할 수 있을까요? 도착할 수있기 군산 근대 역사 박물관 군산 모던 히스토리 뮤지엄 이렇게 생겼어요. 아 군산에 어디 갈까요? Il faut absolument y aller. Alors, Kunsan Sewan c'est le bâtiment qu'on vient de passer. C'est le bâtiment japonais hein, sous l'occupation japonaise. Donc, il y a plusieurs, plusieurs maisons japonaises. Regardez. Il y a plusieurs choses. Aussi, il y a l'architecture moderne. Le musée d'art moderne. Il y a aussi une maison d'un certain Iyangchun Ça c'est ça c'est un style fusionné de western et japonais. Il, il y a, une, ga, une gare. Ça c'est le musée de l'histoire moderne ici, même. Voilà. Waouh, c'est intéressant. 재밌네요. 군산에서 꼭 가봐야 할 것. c o n v e r uh, g ici. Il yeah, y a, yeah, l e chemin uh, rose, je crois. Il y a vraiment le quartier h i s t o r i q 이, 요, 요 길로, 저 분홍색 길, 이 탕류 길이라고 꼭 가봐야 할 동네네요. 여기를 쫙 다녀야겠다. Et qui Je suis entrée dans ce musée que les et ça veut dire pas d'avenir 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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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à une nation qui a oublié son histoire. Euh, L'histoire de Kunsan, c'est la ville de l'éducation de, de historique moderne. Avant, c'était comme ça.

내서 나와서 잠시 이렇게 역사적인 근대 근대 역사가 숨어 있는 그런 어, 거리로 조금 나와 봅니다. 뭐 자랑스러운 일은 아니죠. 요사 어, 일제 시대니까 일제 강점기 때니까 강점기 강제로 점령한. 음. 탕류길이라는 길을 여러 가지 종류의 길이 있어요. 산책길이 근데 탕류길이라는 길이 뭔가 했더니 채만식의 소설 탕류. 1930년대 최고의 풍자 소설가였던 이고장 군산 출신 채만식. 1902년에서 1950년 오래 못 살았네요. 어, 이분이 조선일보에 연재된 장편 소설인데 이 식민 자본주의의 탕류에 빨려 들어가는 초봉이의 비극을 통해 당대 사회의 부조리함과 인간 군상의 타락상을 특유의 풍자로 정나라하게 고발하였다. 그 이제 그 여기 지금 보면 구불 6에서 1 탕류길이 백릉 채만식의 소설 탕류의 배경지인 군산의 원도심을 중심으로 일제 강점기 때 남겨진 역사의 흔적을 통해 우리 선조들의 삶의 애환을 경험하며 과거를 되돌아보는 길이다. 어, 여기 한번 오시게 되면 이길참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문제는 저희가, <laughs> 아우, 죄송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은 데가 참 많아요. 총 6km고, 여러 가지 다른 길도 많아요. 근데 요 길이 여기서 소개하는 길입니다, 특별히. 아, 도로에 갑자기, 저기, 닭이 나타났어요. 깜짝 놀랐네. 어머, 어떻게, 홀로, 홀로 도망 나왔나? 어머, 얘, 저 차에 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여기 도로인데. 보세요. 차 다니는. 얘가 도망 나왔나봐, 어머.